이제 이 쿼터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이 쿼터 모비스는 송창용 선수가 나와 있네요. 이 쿼터 시작이 됐고요. 양동근 좌중간 이정석 앞에서 함지훈 스크린 반대편 전준범 바운스 패스 러틀 더블 팀 외곽 패스 좌중간이죠. 송창용 던지지 않고 양동근에게 다시 송창용 먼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짧았고 리바운드는 삼성.
네, 성공적이에요.
네,
뭐 들어갈 수도 있고 지금 같은 슛은. 그러나 뭐 오픈, 완전 오픈 찬스를 만들어 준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겉돌다가 쏘게 된 거죠.
자, 외곽 클랜턴. 자, 밀고 들어가죠. 자, 그러나 여의치 않자 바깥쪽 이정석 선수에게.
아하.
오호! 자, 그러나 살려냅니다. Shot clock 사 초.
시간 봐야죠.
시간 얼마 남질 않았어요. 정면 이정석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돌아 나온 볼. 오, 삼성이 살려냅니다.
<laughs> 급할 거 없어요.
클랜턴. 자, 막혔죠. 넘겨주고 오호!
아하.
그러나 또다시 약간 불안불안하죠.
네. 그렇죠.
김준일 뱅크슛 안 들어갑니다.
아, 네.
결국은 볼 뺏기는군요. 다시 모비스 공격. 양동근 정면 던지지 않고 오른쪽 전준범 함지훈에게. 자, 왼쪽 코너로 연결 송창용. 자, 한 사람 제쳐고 one dribble 석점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러나 아, 전, 전준범 선수의 마무리.
아하. 삼성으로서는 아쉬운 대목인데, 네, 글쎄, 이 지역방어라는 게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공격자 리바운드를 허용한다는, 예, 약점이 있죠.
그러니까 일 쿼터에도 리바운드를 상대팀에게 많이 내줬어요.
그렇죠.
예. 오른쪽 이시준 던지지 못하고요. 다시 외곽에 이정석 바운스 패스 좌중간 이동준입니다. 이정석 다시 오른쪽 이시준. 자, 공이 계속 바깥에서 도는데요. 자, 그러나 볼과 아, three second violation.
네. 클랜턴이 계속 골밑에서 움직이면서 볼을 달라 그랬는데, 예, 넣어주질 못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삼 초 violation에 걸리고 말았네요.
그렇죠. 네네.
답답해하죠, 이상민 감독.
그렇죠. 그러니까 빅 맨들이 인사이드에서 공을 달라고 할 때 제 타이밍에 공을 넣어주느냐 아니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볼이 top에서 들어가는 것보다 사이드나 코너에 들어가는데 그때 거기까지 연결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바운스 패스 송창용 다시 외곽 빠져나옵니다. 양동근에게 정면에서 바운스 패스 함지훈 shot clock 오 초 레이업 함지훈 들어가지 않고 김준일 선수의 파울을 끌어냅니다.
느릿느릿하다가도 어느 순간에는 진짜 폭발력 있게 들어갑니다.
네네. 어쨌든 이상민 감독은 이 전 경기에서 연패 끊으면서 조금 분위기를 좀 바꿀 수 있었고요.
네.
갑자기 스피드를 내죠.
네. 그래서 파울이 나온 것을 의식하고 재빠르게 또 슛동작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함지훈 선수의 장점이 있다면 배구로 치면 개인 시간차 능력이 있어요.
<laughs> 개인 시간차.
예예.
네.
<laughs> 들어갑니다. 함지훈.
평균 칠 점 삼 득점에 자유투 성공률이 육십오 점 이 퍼센트. 두 번째 자유투 들어갑니다. 두 개 모두 성공 함지훈.
자, 지금 모비스 말이죠. 전면 강화 수비를 치다가 쓱 내려오면서 시간을 벌어놓고 그리고 지역방어로 다시 들어가는 거죠.
네, 이십삼 대 십팔.
이렇게.
정면 이정석, 오른쪽 이시준 먼거리 석점 짧았습니다.
네.
그러나 따라 들어가면서 김준일의 마무리까지.
오! 역시 마찬가지로 지역방어의 허점 모비스도 보여줬는데, 예, 어쨌든 자꾸 몽골 했습니다만은 지금 하나 그 자본의 필요가 있어요, 삼성은.
그렇죠. 네네. 정면 함지훈, 우중간 양동근입니다. 이어받는 송창용, 다시 외곽 인사이드 라틀리프 훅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클랜턴의 리바운드. 어쨌든 빅 맨들은 인사이드에서 계속 밀어내면 슛 정확도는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요.
예. 이정석 정면 좌중간 이동준. 자, 왼쪽 사이드 김준일. 다시 외곽으로 이정석 shot clock 칠 초입니다. 인사이드 클랜턴 들어갑니다.
네. 자리를 잘 잡았고 그에 따라 지금도 사이드나 코너에서 볼이 들어갔잖아요.
네네.
top에서는 저런 볼이 안 들어가져요.
그렇죠. 양동근 함지훈의 스크린. 자, 반대편에 송창용. 자, 여의찬 씨 안차 다시 양동근에 다시 송창용. 양동근. 자, 인사이드 쉽지 않죠.
잘 치고 있어요. 수비 잘 치고 있어요.
사 초 삼 초 송창용 에어 볼.
그렇죠.
자, 그러나 shot clock violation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네.
오늘 삼성 수비 괜찮은데요.
네, 괜찮습니다.
네.
맨투맨도 그렇고 지역방어도 그렇고.
자, shot clock violation에 걸리자 이제 이런 상황이 나오면 감독이 제일 아쉬워하잖아요.
그러면 답답하죠.
예.
안에 볼이 들락날락 해야 되는데 전혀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 이런 표정이죠.
그렇습니다. 이동준 안쪽으로 볼 투입, 오른쪽 코너 짧았습니다. 쳐냅니다. 다시 잡아냅니다. 클랜턴 페인트 존에서 외곽 패스아웃.
네.
이, 이정석 석점 정확합니다.
네.
이정석.
지금 클랜턴이 지금 오프닝 때 말씀드렸듯이 기량이 좀 부족하면 이렇게 끈끈하게 내외하고 내외과 호흡을 맞추면 되는 거예요.
네네. 어쨌든 삼성도 공격이 약간 불안하긴 했지만 외곽이 하나 터지면서 이십오 대 이십삼, 오히려 삼성이 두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뭐 이 쿼터까지는 거의 대등한 게임에 뭐 엎치락 뒤치락 시속 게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네, 수비도 비슷한 양상으로 가고 있죠.
네,
초반에는 맨투맨 수비를 하고 삼성이 다소 그 rotate, double team rotate로 돌아가긴 했지만요. 그 다음에 같이 지역방어로 같이 치고 이런 어, 경쟁이 시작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모비스가 삼십이 승 십일 패, 홈에서 십칠 승 오 패. 홈 관중이 많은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 삼 연승 하는 동안 보시면 라틀리프, 문태영, 양동근 인사이드 외곽 그리고 미들 라인 뭐 골고루 터지고 있습니다. 육십 점 칠 득점을 세 선수가 몰아넣어주고 있어요.
다만, 네. 그렇죠. 아쉬운 점은 전체적으로는 팀 적중률이 삼 점슛 적중률이 예, 좀 떨어지고 있어요.
네네. 더구나 양동근 선수의 석점 성공률이 오십 퍼센트.
대단하죠?
결국 이 직전 케이티전에서 연장 접전 끝에 승부를 마침표 찍는 그 외곽 하나는 바로 양동근 선수 손에서 만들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 포워드 라인에, 스몰 포워드 라인에 삼 점 슛을 좀 강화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말씀드린 것처럼 홈에서의 많은 승리가 결국 많은 관중들을 불러 모았고요. 관중이 많다는 것은 저 홈팬들의 여러 같은 응원 속에서 또 에너지가 쏟아져 나오잖아요.
네. 뭐 힐링이 돼서 가는 거죠.
자, 오늘 네, 그렇죠.
뭐 경기장에 왔다 가면은.
네네. 이십오 대 이십삼 서울 삼성이 두 점 앞서갑니다. 이 쿼터 육 분 십칠 초 시간은 충분하게 남아있습니다. 자, 결국 이 전 경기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모비스가 왜 강팀인지 마무리가 어차피 잘 됐거든요. 네.
그러면, 네.
거기에 또 문태영 선수의 인사이드 외곽을 넘나들고 오른손 왼손 안 가리고 뭐 밥 잘 먹는 사람이 양식, 중식, 일식 가리겠습니까?
<laughs> 또 그렇, 그렇게 비유를 합니까?
그런 것처럼 <laughs> 문태영 선수가 뭐 워낙 득점력이 높은 것은 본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팀워크도 있고 개인 기량도 있고요.
<laughs> 네. 네.
예, 좋은 선수 틀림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십오 대 이십삼 두 점 차. 양동근 오른쪽에 함지훈입니다. 다시 양동근 정면. 자, 문태영이 우중간 빠져나오는데요. 공 잡고 있는 선수 전준범 로브 패스. 다시 외곽 전준범 파고들면서 넘겨주죠.
아, 저,
자, 키 프론트 참 좋은 에이패스와 마무리까지 나왔네요. 전준범 선수도 개인적으로 덩크가 가능한 선수예요.
그렇죠.
예, 이십오 대 이십오. 이정석,
맨투맨으로 바뀌었나요?
이동준 선수 쪽 오른쪽 코너 밀고 들어가면 반대편.
네.
아, 그러나 라인 터치.
아, 이것은 말려들었네요.
네, 결국
저거, 저 싸움이에요. 미-, outnumber 되는 거, 더블 팀 들어갔잖아요. 코너로 엔드 라인으로 몰았어요. 그럼 대비를 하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대비를 안 하고, 어, 이거 뚫렸나 보다. 옳았구나 하고 들어가다가 덫에 걸린 거죠.
맞습니다. 예, 이십오 대 이십오 전준범 인사이드 로트리프 더블팀 외곽 패스 바운스 패스 문태영 밀고 들어가면서 문태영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아라 클랜턴 리바운드. 자, 속공 펼치죠.
수비 숫자가 많아요. 셋업이 되게, 네.
상대 수비수가 다 자, 자리 잡았습니다.
셋업이 되겠죠?
예, 이정석 던지지 않고 반대편 김준일. 자, 클랜턴을 자꾸 봐주는데 투입이 쉽지 않네요.
네.
이시준 shot clock 칠 초 육 초 오른쪽 이동준 미들 라인 중거리 슛 정확합니다.
그러면, 네.
바로 이런 거거든요.
그 활용 가치가 높은 선수예요.
예, 예. 이십칠 대 이십오. 모비스 공격 양동근. 자, 외곽에 함지훈 정면 인사이드. 아, 결국 불안하네요.
네. 누차 말씀드린다만 top에서 low, low post에 골 밑에 넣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죠.
중간에 거쳐야 될 손들이 많죠.
네. <laughs> 아, 이거 라틀리프의 block shot.
인사이드 이동준 리버스 안 들어갑니다. 네. Loose ball 파울. 클랜턴 선수의 loose ball 파울, 개인 파울 두 개째입니다.
아, 이동준 선수가 저런 것만 탈피하면은 지금 파울이라고 어필할 것이 아니라 내가 좀 외곽을 좀 봐줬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할 필요가 있죠.
예. 본인의 능력으로 수비 하나 젖힐 수도 있겠지만 패스 하나로도 충분히 젖힐 수 있잖아요.
아, 그러면
예. 전준범 우중간 드롭 패스 인사이드. 다시 외곽 반대편 전준범 정면에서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쳐냅니다. 자, 그러나 클랜턴 길게 베이스볼 패스 김준일 들어갑니다.
네, 오늘 크랜턴이 좋네요.
예.
어, 다소 그 무리한 욕심을 내는 것이 문제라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상당히 침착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예.
공격에서도 물론 수비에 잘해주고 있고요.
저렇게 조직력 앞세면 체력도 세이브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예. 전준범 오른쪽 코너 함지훈 다시 빠져나옵니다. 문태영. 자, 스텝 잘 써. 다시 패스. 아, 그러나 예.
네, two touch.
자, 결국은 또 수비를 하나 또 잡았네요.
아, 크랜턴이 속지도 않았어요. 이번에 슛 페이크 동작에 속지 않음으로써 실책을 만들어내게 된 거죠.
예, 예. 이십구 대 이십오, 이 쿼터 삼 분 오십삼 초 남아있습니다. <laughs> 이재학 감독의 표정은 별반 변화는 없지만 내용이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는 그런 표정인데요.
그래서 감독들이 속이 수동이처럼 썩는다는 얘기예요.
네네.
겉으로는 표현하면 안 되겠죠. 선수들이 동요하기 때문에.
예. 그때 많이 썩으셨죠?
<laughs>
<laughs> 자, 이 쿼터는 삼성의 열한 점이 조금 더 크게 보이고요. 물론 이 쿼터 양팀 모두 득점력이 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이 쿼터 점수만 보면 십일 대 육으로 삼성이 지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동준 선수가 미들라인으로 한번 또 득점을 만들어줬고 저 선수를 많이 활용할 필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사, 삼성이 지금 양상으로 간다는 것은 바람직한 대로 가든다는 얘기예요.
이, 네. 일 쿼터에 좀 지적을 받아서 그런지 리바운드 개수에서는 삼성이 네 개가 모비스보다 더 많습니다.
그렇죠.
어차피 게임을 하다 보면 잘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거든요.
네.
안 되는 것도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만회하느냐가 중요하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이 년 일월 십일 당시 삼성이 모비스에게 팔십팔 대 팔십일로 승리를 거둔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참 재미난 거죠. 지금 모비스에서 뛰던 아일라 클락 선수가 당시에는 삼성 선수였어요.
<laughs>
인생사 새용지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단 말이에요.
그렇죠.
<laughs> 자, 과연 그 천백이십오 일 전의 기억을 오늘 다시 삼성이 살려낼 수 있을지. 그러기 위해서는 뭐 현재까지는 잘해주고 있지만 사 쿼터 종료 부저 소리가 들릴 때까지 집중, 집중, 또 집중을 해야 합니다.
네, 특히 모비스가 전반전에 그렇게 안 풀리다가도 아주 끈질긴 팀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예.
뭐, 어, 몇십 점, 아니, 몇십 점이 아니라 십여 점 지더라도 그걸 쫓아가서, 어, 뒤집는 것이 모비스의 그, 어, 끈끈한 경기력인데 그 점을 삼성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음식점 유명한 집 가보면은 그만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모비스가 일 위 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겁니다.
맞죠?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이렇게 표현을 잘하십니까? 비, 비유를 잘하시고.
<laughs>
아, 네.
자, 아직까지 아이라 클락 선수는 좀 어, 나오지 않고 있고, 음, 당시에 내가 삼성에서 뛰었을 때 모비스를 이겼었지 하는 기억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laughs>
자, 그러나 이제는 그와 함께 본인보다 더 강한 라틀리프 선수가 또 같이 뛰고 있단 말이에요.
네.
삼성은 분명히 쉽지 않습니다. 자, 이호연이 정면 클랜턴. 다시 외곽 이호연. 자, 밀고 들어갑니다. 외곽 패스 아웃. 차재영 먼 거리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호.
오펜스 리바운드 클랜턴. 아, 지금 들어가지 않고 림에 맞질 않았어요. 다시 잡아서 골밑 집어 넣습니다.
아허.
집중력의 승리네요. 오늘 십 득점째.
어, 오늘 착실하게 잘해주네요.
네. 삼십일 대 이십오, 이 쿼터 삼 분 이십여 초 남아있습니다. 시간 충분합니다. 자, 외곽의 함지훈입니다.
역시, 네.
바운스 패스 문태영. 문태영 치고 들어갈 때 차재영 선수의 파울, 개인 파울 두 개째.
네. 모기, 모비스의 특색은 말이죠. 함지훈 선수가 가드 역할을 맡고 문태영 선수가 포워드라인에 에, 들어가 있다는 거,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차재영이 개인 파울이 세 개째가 됐네요.
벌써 그러네요.
차재영도 분명히 힘이 좋지만 문태영 선수를 막기엔 좀 힘들죠. 자, 외곽 양동근입니다. 자, 송창용 빠져나오죠. 송창용 석점. 적중! 송창용!
자, 반대편 코너에서부터 부지런히 움직이더니 결국은 하나 만들어내네요.
맞습니다. 예. 결국 공간을 확보했기 때문에 저 슛이 가능한 거고요.
네.
로우 패스 클랜턴. 포스터 밀고 들어갑니다. 아, 좀 어설펐죠. 양동근 로우 패스 인사이드 라틀리프 one 드리블. 자, 문태영이 잡아서 다시 잡아서 왼손으로 들어갑니다. 문태영.
지금 저 말씀하시는 거죠? 왼손, 오른손.
그렇죠.
<laughs> 참.
저 선전에도 나오잖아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비고. 삼십일 대 삼십. 이호연 오른쪽. 자, 김준일 밀고 들어갑니다. 페인트 존입니다. 막혔죠. 외곽. 자, 좌중간 차재영.
아, 볼은 잘 돌고, 네, 볼은 잘 돌고 있는데 불안하게 돌아가네.
지금도 좀 불안해요. 예.
야, 자.
그렇죠. 자, 클랜턴 골밑 파고듭니다. Double team reverse layup 들어갑니다.
네.
성공.
십이 점째. 삼십삼 대 삼십. 오, 삼성이 잘하고 있어요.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자, 문태영 좌중간 드리블. 크로스 패스. 송창용 사이드 석점. 정확합니다.
아, 지금 상당히 잘하고 있다가 지금 이, 아, 화면에 안 보이지만 이상윤 감독의 단단히 나무라는 모습인데 완전히 한쪽을 몰아놓고 비워놨어요.
송창용. 아, 네. 그렇죠.
어, 그런 엉뚱한 수비가 나오면 안 되죠.
김준일 페인트 존 막혔습니다. 자, 지금도 불안하죠.
쏴야죠.
클랜턴 들어가지 않습니다. 쳐냅니다. 함지훈 살려내면서 다시 모비스 공격.
네, 클랜턴의 탄력이 좀 아쉽죠.
네, 문태영 다시 넣, 안쪽 넣어주고 들어가는군요. 라틀리프 십사 득점.
네, 저런, 저런 개인적인 차이가 있네요.
네,
지금 라틀리프가 처리하는 모습과 지금 지쳐 있어요, 클랜턴이.
예, 삼십오 대 삼십삼. 차재영. 자, 라운드하는 이호연 정면. 아호, 호흡 맞질 않았습니다.
아하, 이것도 참 이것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
네. 작전 요청 이 쿼터 일 분 십이 초 남아있고 삼십오 대 삼십삼으로 모비스가 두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위기를 한번 타서 쭉 밀어붙일 줄 아는 그 힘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은 패스였고 좋은 움직임이었는데 사인이 안 맞았을 뿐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저런 동작이 많이 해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오늘은 좋은 모습이었는데 그 사인, 다만 사인이 안 맞았다는 얘기죠.
예, 예. 저런 부분에서 이제 호흡만 맞으면 충분히 메이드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런 좋은 모습들이 컨비네이션이 자꾸 만들어지면은 에, 좋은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네. 설령 턴오버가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시도해봐야죠. 예.
그러면 네.
자, 어쨌든 일, 이 쿼터의 흐름은 상당히 지금 대등하게 어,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 삼십오 대 삼십삼, 이 쿼터 일 분 십이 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이제 정규 시즌이 그리 많이 남아있질 않아요. 모비스에게는 확실한 그 목표, 정규 시즌 우승이라는 목표가 있고, 물론 이제 삼성은 상당히 좀 멀어졌다고 하더라도 삼성의 명가의 어떤 성적을 감안해보면 지금은 믿을 수 없는 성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아, 지금도 뭐, 어, 하위에, 하위권에 머물고 있지만 홈코트에 가면 팬들이 성원하는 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 팬들을 위해서라도 어, 좋은 경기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지금 당장의 성적도 중요하지만 미래의 어떤 모습, 희망적인 부분을 볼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럼요. 네.
어, 팬들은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으면 계속 응원해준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감독이 뭐 젊잖아요.
예. 그렇죠. 그리고 세상에 어느 감독이 지기 위해서 코트 나오는 감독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자, 클랜턴, 어, 벌써 더블 더블이에요.
<laughs>
자, 클랜턴 선수가 자, 아, 라, 라틀리프 선수가 십사 득점에 사 리바운드고요. 조금 전에 그 기록은 이제 클랜턴 선수의 기록이고요.
그렇죠. 클랜턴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농구 경기가 기록만 갖고 나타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러니까 그러나 마지막에 득점을 비교해 보면은 클랜턴은 거기서 어, 성공을 못 시키고 험블이 되고, 그래 어, 라트리프르 선수는 왼손으로 매끄럽게 처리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흠. 예.
그런 것들만 아, 외, 아싸리 그럴 바에는 외곽으로 내주든가 하는 그런 지혜로움만 보여준다면은 어, 그 기록이 빛이 날 수 있는 거죠.
네네. 삼십오 대 삼십삼 모비스가 두 점 앞섭니다. 양동근입니다. 우중간. 자, 왼쪽 문태영. 다시 양동근입니다. 정면에 석점. 짧았습니다. 자, 리바운드 이동준이 잡아서 이시준에게. 자, 빨간색 유니폼이 더 많이 보이죠? 백코트가 굉장히 빠르네요, 모비스.
네, 말이죠.
예. 이정석 바운스 패스 김준일. 자, 문태영 상대로 밀고 들어갑니다. 정면 가르시아. 자, 림에도 맞질 않았고요. 이정석 다시 김준일 middle line 중거리 슛 백보드 맞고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김준일.
자, 지난 경기에서도 제가 누차 말씀드리는데 가르시아 선수가 좀 반대편에 로우로 좀 빠져줬으면 좋겠어요.
네네.
외곽에서 저 자리는 그 국내 선수 슈터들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제가 동부와의 경기 때 여러 차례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렇죠?
골밑 함지훈 reverse layup.
아, 조금 네, 모비스가 지역방어 존 어택이라고 그러죠.
송창용이 에이패스까지 해주는군요.
이거 참 매끄럽지 못했었는데 이번에 아주 좋은 게 나왔네요.
삼십칠 대 삼십오. 자, 밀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송창용 선수의 파울. 송창용 선수가 뭐 어시스트 패스 부지런히 움직이고 외곽 능력까지 아주 잘 해가고 있습니다. 자, 송창용 선수가 어시스트 패스 기가 막히게 해주죠. 함지훈의 마무리까지. 그러면서 삼십육 대 삼십오. 송창용 선수를 불러들이고 전준범을 다시 투입을 했습니다.
네.
남은 시간 오 점 육 초. 김준일 막혔죠. 외곽. 자, 그러나 아직 모비스는 팀 파울에 여유가 있습니다. 전준범 선수의 파울, 개인 파울 두 개째입니다. 남은 시간 삼 점 팔 초. 다시 한번 삼성 공격. 자, 약속된 공격을 주문하는 삼성의 이상민 감독인데요.
삼 점 팔 초가 남은 상황이죠.
바운스 패스. 자, 줄 곳이 마땅치 않죠? 뺏어냅니다. 아, 그러나 이 점 삼 초 남겨두고 공격권 가져오는 양동근. 이게 바로 일 쿼터 마지막에서도 나온 비슷한 그 섬세함의 부족이에요.
하하. 그렇죠.
예.
예, 참 이것도 자꾸 만들어내야 됩니다. 이런 것을 아, 미리 이 연습 때 많이 해놔야 되죠.
어, 그렇죠. 그렇죠.
일, 예, 일 분 전, 오십 초 전, 십 초 전, 뭐 이런 십오 초 전, 뭐 이런 식으로 예, 가상의 액을 시뮬레이션을 만들어서 연습을 해둬야 됩니다.
예, 라틀리프 잡자마자 올라갑니다만은 그대로 이 쿼터 끝이 납니다.
자, 이 쿼터 종료 점수는 삼십칠 대 삼십오로 모비스가 두 점 앞선 채 끝이 났습니다.